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세 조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빠르게 한번 진행해보죠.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. 오늘 국내 경기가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. 자, OK저축은행 대 삼성화재 경기 있거든요. 자, 삼성화재 지금 박철우 선수가 국가대표 차출로 인해서 오늘 못 나오거든요. 삼성화재가 박철우가 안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큰 지금 손실이기 때문에 OK저축은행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일단은 OK저축은행을 잡습니다. 승을 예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뉴캐슬 대 에버튼 경기 있거든요. 지금 에버튼이 괜찮아요. 지금 에버튼이 지금 공수에 걸쳐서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. 반면에 뉴캐슬 수비가 굉장히 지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. 지금 제가 봤을 때 에버튼이 이긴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공수에 걸쳐서 에버튼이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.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. 지금 그래서 뉴캐슬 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1조합을 이렇게 맞추고요. 제 2조합으로서 브라이턴 대 본머스 경기 있거든요. 지금 이 경기는 솔직한 얘기로 어디로 튈지 모른다. 지금 순위도 동률이고 브라이턴과 본머스 지금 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어요. 공수에 걸쳐서 뭐 지금 거의 비슷하다. 5대5다. 그렇게 봤을 때 브라이턴 핸디 마이너스 1.0 패를 가져가는 것이 정신건강상 좋지 않겠느냐 싶습니다. 그래서 브라이턴 마이너스 1.0 패로 가져갑니다. 그 다음에 뉴캐슬 대 에버튼은 아까 말씀드렸죠. 에버튼을 또 한번 잡습니다. 에버튼 승을 이번에도 한번 잡고 들어가고요. 공수의 조화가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, 에버튼이. 뉴캐슬은 반면에 지금 수비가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자, 마지막 조합입니다. 노리치 대 토트넘. 제가 봤을 때는 노리치가 2를 내지 않겠느냐. 지금 노리치가 강등권이거든요. 강등권 조심해야 됩니다. 지도 궁지에 몰리면은 고양이를 문다고 그랬거든요. 노리치 시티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. 노리치 플러스 1.0 승을 가져갑니다. 토트넘이 지금 좀 문제점이 있어요. 확실히. 손흥민이 나온다고 해도 문제점이 해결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
공수에 걸쳐서 좀 안 좋아요. 좀 솔직히 토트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뭐 골을 넣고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간에 노리치 시티 플러스 1.0 승을 가져갑니다. 그리고 번리 대 맨유 있거든요. 맨유가 지금 공격력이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지금 후반기 들어서 지금 맨유가 계속 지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 절정기라고 좀 봅니다. 맨유가 지금 절정기다. 반면에 번리 최악을 찍고 있거든요. 지금 최악과 최상이 만나는 경기다. 그러므로 맨유 승을 예상합니다. 즉 번리 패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3조합을 오늘 3조합으로 끝내보겠습니다. 3조합으로. 최근 12월달 지금 페이스가 굉장히 좋거든요. 17승 8패 굉장히 좋습니다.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12월 달까지요. 12월 달 17승 8패로서 지금 굉장히 좋은데 계속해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12월 달 유종의 미를 거두고 1월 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세 조합으로 끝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